네, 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이번에도 급등주 리뷰 이어가겠습니다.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입니다. 제가 이거 리뷰 굉장히 많이 했었고 이렇게 세력도 잘 들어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번 거래일에 이어서 오늘 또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저번 거래일에 11.4%, 오늘은 18% 더 크게 상승을 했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느 정도 매집이 돼 있는 종목에서 이렇게 급등이 나올 수 있다는 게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 제가 그렸던 데는 여기 저번에 리뷰할 때 241선 구간에서까지 한번 조정 나오면 한번 매수해 볼 위치가 있지 않을까 말씀드렸는데, 이까지 조정 나오지 않고 지금 약간 5일선 정도, 5일선도 터치 안 하고 올라갔네요. 그러니까 조정이 크게 나오지 않고 또 바로 이렇게 급등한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 항상 읽을 때마다 제가 힘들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하한가에 나왔던 요 종가 가격 있죠. 하한가 찍혔던 요 종가 가격을 결국에는 돌파했고, 지금 요런 구간들도 다 돌파했기 때문에 이거는 꽤 강하게 결국에는 올라갈 거다, 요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다음 지금 도착지가 대략 한 6,500원 정도 되니까 5,400원에서 6,500원 꽤 많이 남았습니다. 그러면 요것도 충분히 더 상승을 할 수 있을 것이고, 지금 단기적으로 많이 상승해서 부담스러우신 분은 역시나 굳이 매수하시지 않으셔도 되지만, 요 종목 자체를 봤을 때는 고점이 거의 21,000원에 있고, 월봉상 봤을 때 그렇죠, 21,500원 정도 있는데 지금 가격이 5,400원이라는 거, 아직은 충분히 전체적인 요 주가의 큰 그림을 봤을 때로는 저점이니까 요것도 한번 매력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세력이 지금 굉장히 잘 들어와 있습니다. 다음은 어반리튬입니다. 어반리튬 요것도 한번 지어보고, 요 고점이죠. 이 고점을 결국에는 요거를 깨네요. 요렇게 이전에 계속 돌파하려고 했다가 못 올라가면서 있었는데 결국에는 리튬 관련주들이 굉장히 강한 강세를 보이면서 거래량도 지금 최근에 역대 거래량이 지금 들어온 게 보이니까 결국에는 신고가를 더 갈 거고, 2차 전지를 잇는 다음 주는 리튬이다. 리튬도 따지면 2차 전지긴 합니다만 어쨌든 요것도 드디어 신고가를 깨면서 올라가는 거니까 한번 계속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흐름이 상당하고, 결국에 혹시나 요게 눌리는 지점이 온다 그러면 혹시나 20,450원 요 가격이 온다, 요때는 한 번은 신고가 관점으로서도 매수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은 엔젯입니다. 요것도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파동이 굉장하죠. 지금 올라갔다가 강하게 눌렸다가 다시 한번 상승, 약한 조정, 상승, 약조정, 상승해서 하면서 강하게 조정을 줍니다. 요때는 거의 60일선까지 깨고 내려가면서, 그리고 거래량도 정말 대량 거래가 발생했기 때문에 요거 솔직히 개인이 보유하고 있으면 분명히 어느 정도는 매도해야 될 타이밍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는데, 요렇게 겁을 주고 나서도 다시 한번 그 이후로 그냥 급등시켜버리는 정말 무서운 패턴의 종목이다. 세력 컨트롤이 장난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거래량도 최근에 잘 들어와 있는 부분도 있고 이런 음봉 라인도 결국엔 넘어섰기 때문에 신고가로 계속 쭉쭉 올라갈 것 같으니까 이것도 분봉상 보시면서 대처하시면 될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에스피지입니다. 에스피지 요것도 제가 말씀드린 구간은 요때 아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에스피지 지금 분명히 로봇 관련주로서 거의 대장으로서 탄력을 받고 가고 있는데, 요때 조정이 조금 나오긴 했지만 이렇게 끝내진 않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한 번에 다시 한번 올라가고 윗꼬리 그리면서 또 무서운 구간을 굉장히 많이 발생시켰지만 점점 우상향하면서 오늘 또 15% 하면서 신고가를 이렇게 달성해가는 정말 무서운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요 위치에 있으면 역시나 지금 또 아직도 거래량이 많이 터져 있고 윗꼬리가 발생한 부분이 크게 없기 때문에 더 올라갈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생각은 하지만 분명히 지금 잡기에는 꽤나 부담스러운 위치니까 보유하시는 분 입장에서만 한번 보시면서 분봉상 보고 윗꼬리에 혹시 길게 안 달리는지, 갭을 강하게 띄어서 음봉이 나오지 않는지 그 부분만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게 그래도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 분명히 요거 지금 거래량이 잘 들어와 있기 때문에, 거래량과 세력이 있기 때문에 더 올라갈 거지만 떨어지는 순간이 또 한순간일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음은 레몬입니다. 레몬도 마찬가지죠. 여기 상한가 상한가 2연상 간 다음에 윗꼬리도 계속 나오면서 꽤나 위험한 구간을 이때 발생을 시켰죠. 여기 세력의 수익 실현 구간인가 아니면 힘을 다시 모으는 구간인가, 이렇게 약간은 위협적인 구간을 갖고 있다가 결국에는 다시 한번 상승하면서 이 타이밍에 지금 한번 힘을 모았다가 더 쭉쭉쭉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역시 전체적인 주가상에서는 또 그렇게까지 고점은 아니에요. 이렇게 최근에 많이 올랐음에도 그만큼 많이 눌렸다가 올라간 종목이라는 얘기는 되는데, 이것도 단기간에 너무 급등했기 때문에 쉽게 접근하지는 마시고 보유하신 분 입장에서 한번 분봉상 보시면서 요 위에 12,460원 요런 가격 깨고 올라갈 수 있는지, 떨어진다면 올라오고 있는 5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계속 조정이 나오더라도 5일선을 타고 올라가는지 그 부분만 한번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게 저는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